십이지신의 신이 복을 주는 영상입니다. 영상의 복을 부르는 축원 기도를 들으시고 세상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큰 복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화면의 십이지신들을 연속 두 번 터치하면 일천억 원에 해당하는 행운을 드립니다. 복을 부르는 축원 기도, 거룩한 부처님과 존귀한 가르침과 청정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. 자비의 화신 관세음보살님께 지극한 마음으로 발원하오니 저희의 기도를 살펴주소서. 옴 마니 반메 훔. 이 진언의 공덕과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저와 제 가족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존재들이 온갖 재앙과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. 좋은 인연을 만나 서로 돕고 사랑하며 나날이 복과 덕이 쌓여가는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나무.